안녕하세요. 일산 주엽식 복싱 이규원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정말 대한민국 역사, 복싱의 역사, 복싱 레전드 선생님을 모셨는데요. 동양의 철권, 철권으로, 최고의 철권으로 불리었던 중량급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교과서적인 복싱을 하셨던 분이신데 오십 전 사십칠 승 사십삼 케이오 대한민국의 돌주먹 백인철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복싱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화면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앞으로 복싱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더블유비에이 세계 챔피언 슈퍼미들급 백인철 선생님이십니다. 우리 백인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 중량급 선수들의 황금기 팔십 년도에 정말 강력한 선수들과 싸워서 이십육 연속 케이오승을 하셨던 대한민국의 살아있는 복싱의 또 전설이십니다. 우리 백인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슬로우 스타터로서 잽과 스트레이트로 상대방을 조금 조금 조금씩 조여오면서 결국에는 상대방의 숨통을 끊어버리는 그런 정말 야수 같은 복싱을 하셨는데요. 혹시 제일 기억에 남는 시합이 어떤 시합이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제 아무래도 뭐 세계 타이틀 매치죠. 세계 타이틀 매치 도전할 때, 예, 그 시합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도전하실 때. 아, 그러면 그 선수 혹시 이름이 어, 어떻게 되나요?
푸르덴시오 오벨메히아스.
아, 오벨메히아스. 흑인의 정말 강력한 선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경기 당시 우리 백인철 선생님의 전적이 사십육 전 사십사 승 사십 케이오 이 패였어요. 오벨메히아스 선수의 전적은 오십사 전 오십 승 삼십구 케이오 사 패. 정말 엄청난 베테랑들의 싸움인데요. 사실 요즘 선수들은 이렇게 전적이 많은 선수들이 많이 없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달, 거의 두 달에 한 번씩, 아, 두 달에 한 번씩 시합을 했죠.
아, 그러면 자기 관리를 계속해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이제 뭐 시합 끝나면 또 준비해야 되고.
아, 이제 또 이 세계 타이틀전은 또 남다른 마음가짐이 있으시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세계 타이틀은 아무래도 그 시합 비중이 크기 때문에 정신적 각오도 더 해야 되고, 또 훈련량도 많아야 되고, 또 그렇죠.
어. 오벨메히아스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어 지금 관록이 있는 선수였어요. 굉장히 관록이 있었던 선수였었고 기량 자체가 이제 동양권 선수가 아니고 뭐 신체 조건도 그렇고 굉장히 어 두터운 좀 약간 벽 같은 느낌이라고 그런 느낌을 저는 시합을 하는 걸 보면서 받았거든요.
그렇죠.
그런 선수였기 때문에 선생님께서도 또 부담이 좀 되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네. 부담이 많이 되죠. 아무래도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 매니저님께서 워낙 많은 파이, 파이터분을 주면서까지 한국으로 불렀는데 이 시합을 지게 된다면은 또 내 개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피해를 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운동을 더, 좀 더 열심히 했죠.
음, 네. 음. 어.
한국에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좋은 조건으로 시합을 하게 되거든요.
아.
그래서 시합을 지면은 더 부담이 되죠.
아, 그러셨구나. 네. 지금부터 대한민국 복싱의 역사에 남을 그 역사의 시합을 역사의 주인공인 세계 챔피언 백인철 선생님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일 라운드 이제 시작되기 전인데요. 오벨메히아스 선수, 어, 근데 일단은 일 라운드 시작되기 전인데 체육관이 꽉 찼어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예, 저게 이제 여, 지금은 여수, 여수죠, 여수.
아, 우선 지금 오벨메히아스 선수와 선생님께서 서 있을 때, 선생님께서 동양권 선수랑 서 있을 때는 절대 작아 보인다는 느낌이 안 들었는데 오벨메히아스 선수랑 확실히 서 있으니까 리치 길이부터 시작해갖고 많이 차이가 나 보여요.
많이, 많이 나죠. 리 차이가 많이 나죠. 왜냐하면 서양 사람들이 원래 팔다리가 기니까 예, 동양인하고 또 틀리죠.
네. 근데 저 오벨메히아스 선수를 눈앞에서 이렇게 보고 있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드나요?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아 그냥 내가 내가 싸워야 될 상대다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죠.
<laughs> 아, 일단 지금 일 라운드를 사실 이제 앞손을 서로서로 맞추려고 많이 하는데 서로 거리가 사실 잘 안 잡히는 느낌이 들어요.
동양 선수들한테는 날아오지 않을 거리인데 서양, 서양 선수들은 그 주먹 주먹이 날아오거든요.
아, 그런 것도 느끼셨어요.
그럼요. 예.
이제 서로 어떻게든 지금 잡으려고 선생님께서도 이제 계속 잽을 위아래로 계속 유용하게 사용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체력 싸움, 난 체력 싸움 하려고 마음 먹은 거죠. 왜냐면은 이제 상대방한테 자꾸 귀찮게 해가지고 뭐 체력을 갖다 소모시켜야 되거든요.
아, 아. 근데 오벨메히아스 선수도 보니까 지금 리듬을 못 잡고 있어요. 선생님께서 팔과 네, 허리 움직임으로 계속 거리를 좁혔다 폈다 해버리니까 계체량에서 혹시 오벨메히아스 선수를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자기, 자기 이제 뜻대로 안 되죠. 내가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죠.
아, 의문점이 혹시 드셨나요?
그렇지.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아니,
어, 지금 삼 라운드에 클린치를 했을 때 있잖아요.
예.
선생님이 머리로 지금 밀잖아요. 저렇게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저 근접전에서.
그렇지. 상대방을 편하게 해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하나하나씩 맞기 시작하는데 오벨메히아스가 깜짝 놀랐어요.
불편하게 해야지. 예. 라이트, 라이트 맞죠.
굉장히 깔끔하게 야구 투수가 공을 던지는 것처럼 들어가네요, 지금.
워낙 노련한 선수라서 웬만하면 맞지가 않아요.
네. 아,
맞지가 않아요.
이제 육 라운드 중반이 이제 시작됐는데 사실 이제 뭐 육 라운드부터는 이제 정말 정신력으로 싸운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그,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지금 봐도 오벨메히아스가 어, 조금 조금씩 이제 공매를 맞다 보니까 주먹이 커진 게 느껴지고요.
예.
인으로 주먹이 선생님이 다 짧게 짧게 들어가니까 네, 오벨메히아스가 계속 맞게 되거든요.
그렇지.
저렇게 키 큰 선수들을 공략할 때는 body shot이 굉장히 효과가 좋죠.
그러죠.
다리를 묶어버리니까. 확실히 현저히 오벨메히아스가 일 라운드보다 초반보다, 경기 초반보다 움직임이,
많이, 많이 떨어졌지. 나, 나 또한, 나 또한 많이 떨어졌고.
지금부터는 오벨메히아스가 확실히 주먹이 커진 게 느껴지거든요.
예.
칠 라운드가 이제 돌입이 되면서 선생님께서도 이제 주먹을 계속, 주먹뿐만이 아니라 붙어서도 상대방을 계속 괴롭히고 있는 게 보여요.
그래서, 그래서 정신, 저 정신적으로 싸우고 있는 것이요.
선-, 선생님께서도 많이 힘들어 보이시긴 합니다.
아이고, 힘들지. 저, 저, 힘든 라운드지.
제일 힘든 라운드였을 것 같아요, 칠 라운드가. 선생님. 야, 정말 밀리질 않, 아우, 그러니까 한 번 더 한 차례 더, 여기서 한 차례 더 때리니까 맞는 거잖아요.
음.
같이 데미지를 입었을 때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지. 레프트, 레프트, 레프트 막,
여기서 훅 맞고, 에, 원투 훅으로 짧게 짧게 빡 감아버리니까 그냥 떨어지네요. 이제 선생님께서도 승기를 잡았어요. 느낌이 오셨을 거 아니에요, 상대방이.
그러지, 그렇지.
근데 이 세계적인 선수들은요, 상대방이 다운을 당하면 이제, 어, 이제 뭐 수-, 수준이 좀 떨어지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막 흥분해서 들어가는데 절대 흥분하지 않아요, 그 기회를.
흥분하면 지는 거죠. 흥분하면 지는
아, 말씀 한마디 한마디.
어느, 어느, 어느 경기나 마찬가지지만 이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복싱뿐만 아니고 어떤 게, 어떤 경기든 흥분하면은 안 되게끔 돼 있어요.
오벨메히아스가 이제 밸런스가 많이 무너졌어요.
많이 무너졌어요.
호흡도 과해지고. 야, 정타 정말 많이 맞네요. 아, 저렇게 주먹이 많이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저기서 강약 조절하는 저런 걸 봐야 되는데 저런 걸, 저런 걸 배워야 됩니다.
예.
저런 걸. 선생님께서도 지금 혼신의 일격을 다하고 계시네요. 구 라운드.
지금 이제 기회 왔, 왔다는 걸 느낀 거지.
그거는 갑자기 필연적으로 오죠.
그러지.
순식간에. 아, 근데 선생님께서도 구 라운드 이제 후반 때 이제 좀 지치셨네요.
아, 많이 지쳤지.
이제 십 라운드부터는 선생님께서도 이제 체력 완배를 조금 조금씩 하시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게 이 점수로 이제 밀리, 밀리지 않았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서, 서둘 필요가 없다 싶었지.
그래도 이 공이 울리는 십 초에 절대 놔주지 않아요. 그, 아, 휘청거리네요. 이제는 내구력이 끝난, 많이 무너져 내린 거네요. 야, 오벨메히아스 선수의 코치진이 뛰어올 정도로.
십일 라운드. 마지막, 마지막 라운드.
네, 맞습니다. 전설의 라운드죠, 정말. 이때부터는 오벨메히아스의 움직임이 좀 보이셨나요, 더?
아, 그러지. 이제 약간 예고, 예고 생겼죠.
아, 아, 어퍼컷 정말 짧게. 야, 정말 명, 실상관 정말 짧게 잘 들어갔습니다. 최고의 타이밍이었어요, 방금. 야, 바로, 바로 노리시네요, 계속. 아! 턱 맞았어요. 스트레이트로 완전 눌러버렸어요. 야, 관중들 열광하고 정말 정신이 없어 보입니다, 하나도. 근데 참 이 선수도 운동량이 많은 것 같아요.
아, 많죠.
야, 기회를 잡고, 야! 저건 못 일어나죠.
<laughs> 못 일어나죠.
저 함성이 지금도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아, 그럼, 기생생하지.
야, 이렇게 대한민국 다시 더블유비에이 최중량급 슈퍼미들급 세계 타이틀 챔피언이 탄생합니다. 그 꿈에 그리던 순간이 이날 이루어졌어요.
세상, <clears throat> 세상을 가진 느낌이지.
세상을 다 가진 느낌. 아, 이 시합을 다시 보시, 평소에 자주 보세요?
자신은 안 봐요.
가끔 보세요?
예. 가끔 한 번씩 봐요.
아, 보실 때마다 느껴지시는 그런 감동이 다르실 것 같아요.
그때, 그때 이제, 그때 그 감정이 이제, 그, 그때 그 감정이 생각이 나죠. 그때 그, 그때 그 울컥했던 게 지금도 생각이 나, 생각이 나고.
음. 아, 이 날엔 여기에 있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티비로 봤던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잊지 못할 그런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이 두 주먹으로.
네.
네. 어, 선생님, 그 한번 그 복싱 팬분들한테 한번 인사 한 번만.
지금 제가 봤던 시합이 세계 챔피언이 되는 그 시합입니다. 권투를 좋아하는 팬 여러분께서는, 어, 께서는 봤을 걸로 믿습니다. 그때 열광하고 축하해 주고 해주신 분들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권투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오벨메히아스 시합을 선생님과 하는 부분을 많이 이렇게 언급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많이 봤습니다, 선생님. 어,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복싱!
화이팅!
그 전에 혹시 뭐 이렇게 연구를 하시거나 그러셨던 부분들이 있으세요?
뭐 특별히 연구하고 그런 건 없어요.
<laughs> 아, 저 때 저 국민들은, 저 시합을 보는 국민들은 어, 잊을 수 없는 정말 명경기일 겁니다. 내 마음속에 잊을 수 없는.
어, 안녕하세요. 복싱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함성이 지금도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그럼 개생생하지.
선생님 정말 어, 존경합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아이고.